에이, 에이. 철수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깜지를 쓰고 있어요. 아니, 앉은 자리에서 주구장창 깜 쓴다고 해서 여러분 경험 있죠? 깜지는 쓰기만 하고 내 머릿속엔 딴 생각하고 손은 움직이는데 단어는 내게 되지 않고 깜지 띠. 음, 안 좋아, 안 좋아. 자, 영희를 봅니다. 딱히 힘들이지 마시고 예문 위주로 단어를 단어 뜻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예문으로 해석 연습을 정확하게 직독직해 연습으로 해석 연습을 합니다. 단어를 딱히 외우려고 크게 노력하지 마세요. 예문, 해석 연습을 하루에 한 회차의 단어 자체를 약 오십 문장 정도 되잖아요. 외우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두 시간에 한 번씩 해석 연습만 주구장창 정확하게 하는 연습하십시오. 그럼 반복 해석 연습 속에서 독해력도 같이 상승되고요. 문장 구조 보는 능력도 상승되고 그와 더불어 해석 연습을 하다 보니 어휘력도 같이 상승됩니다. 쌤 말 한 번만 믿고 다섯 번 하루에 해석 연습 자주 하기. 그러면 어휘력 상승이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. <laughs> 자, 철수는 지금 한 시간째 같은 자리에서 단어만 계속 외우고 있어요. 자, 앞서서 좋은 예 말씀드렸을 때 들으셨죠? 자, 두세 시간 텀을 주고 가볍게 해석 연습만 꾸준히 하십시오. 그랬을 때 다섯 번을 봤는데도 기억이 안 나는 단어들도 당연히 있어요. 그럴 땐 그런 안 외워지는 단어들 위주로 형광펜으로 칠해놓고 시간 텀을 주고 또 반복적으로 누적 복습하면서 해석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저절로 어휘력, 저절로 독해력이 같이 상승됩니다. 이렇게 한 자리에 앉아서 단어만 한 시간씩 계속 외운다고 해서 이게 내게 되겠어요? 이게? 에, 다음날 또 까먹고 일주일 뒤에 또 까먹고 절대 한 번에 해결이 안 됩니다. 반드시 시간 텀을 두고 잃어버릴 때쯤 또 잃어버릴 때쯤 또 반복 해석 연습이 중요합니다. <laughs> 다 틀렸어요. 한 개 맞고 다 틀렸어. 자, 철수 보이시죠? 나쁜 예. 문제 푸는 거에만 급급하고 맞추고 동그라미 맞추고 동그라미 X, X, X 채점 끝! 이게 뭐예요? 아니, 푸는 게 중요해요. 풀이하고 정확하게 해석 연습해서 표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야죠. 그죠? 음, X. 자, 근데 영희를 봅니다. 자, 물론 영희는 열공이다 보니까 맞은 것도 많은데 맞은 것도 더불어서 한 문장 한 문장 구조를 보며 직독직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단어도 틈틈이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평소에 문제를 풀고 해석 연습을 이렇게 꾸준히 많이 하면 물론 구조를 보면서 구조에 대한 문법적인 요소도 인지가 되고 해석 연습을 하면서 그 해석 속에서 어휘력도 같이 상승하고, 아, 열공의 자세. 안 좋은 예? 좋은 예.